늑대를 잡으러 간 빨간 모자. 어느 날 빨간 모자는 사냥 모자를 쓰고 장화를 신고 장난감 총을 둘러매고 나갔습니다. 별일 없겠지? 적어도 지난 100년간 이 근처에 늑대라곤 한 마리도 없었으니까. 빨간 모자의 엄마는 걱정스러운 마음을 감추고 말했어요. 잘 다녀와. 차 마시는 시간까지는 돌아와야 해. 빨간 모자는 숲속을 샅샅이 뒤지며 앞으로 나갔어요. 저게 뭐지? 나무 뒤에 몸을 숨겼다가 펄쩍 뛰어서 덮쳤는데 이런 쓰레기 봉지네요. 고사리 덤불을 엉금엉금 통과해서 잽싸게 덤벼들었는데 쓰러진 나무 그루터기네요. 빨간 모자는 숲속으로 점점 더 깊이 들어갔어요. 숲은 갈수록 어두컴컴해졌고 빨간 모자는 그만 길을 잃고 말았어요. 윙윙거리는 소리, 바스락대는 소리만 들려왔어요. 빨간 모자는 뛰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발이 걸려 넘어졌는데 앗! 이건 뭘까요? 웬 문이 있네요. 빨간 모자는 손잡이를 돌려보고 똑똑 노크도 해보고 급기야는 부서져라 두들겨댔어요. 문이 열리고 빼꼼 고개를 내민 것은 이 땅에 하나 남은 마지막 늑대였어요.